오늘의 퍼즐은 바로 이 퍼즐입니다. 안녕하세요, 퍼즐러갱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퍼즐은 이렇게 예쁜 천 보자기 속에 들어있습니다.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천 보자기에서는 3개의 퍼즐 조각이 나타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모두 똑같습니다. 정육면체, 즉 큐브를 반절로 자른 한 조각을 두 개씩 서로 이렇게 엇갈리게 붙여 놓았습니다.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각 조각 가운데 부분에 조그마한 쇠가 붙여져 있습니다. 사실은 쇠가 아니고 자석입니다. 이 자석이 서로 모든 그 조각 부분에 붙어 있기 때문에 서로 붙이면 딱 늘어붙습니다. 소리까지 들리죠? 이렇게 지금 같은 그 부분끼리는 서로 밀어내고 다른 N극과 S극 사이에서는 서로 붙는 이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는 잘 붙지가 않습니다. 떨어지죠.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하면 딱 붙어가지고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 퍼즐의 목표는 세 개의 큐브, 즉 세 개의 정육면체를 만들어 보라는 것입니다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잘 안 붙네요. 이렇게 하니까 딱 붙습니다. 한번 제가 만들어 보면 지금 세 개의 정육면체 두 개는 만들어졌는데 하나가 떨어져 있네요. 이러면 목표 달성 실패인 거죠. 이건 지금 안 붙고요. 마찬가지로 떨어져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이걸 세 개의 정육면체를 만들 수 있을까? 이리저리 해보지만 계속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이 퍼즐을 접했을 때는 여러 가지 조합을 해보지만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자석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석 부분에 같은 극끼리 붙였을 때 서로 밀어내는 성격 때문에 붙지가 않습니다. 지금 안 붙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염두에 두면은 모양이 지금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퍼즐의 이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하기 전에 어떤 모양일까를 먼저 유추를 해야 됩니다. 즉 이 퍼즐을 완성했을 때 어떤 형식의 모양이 될지를 미리 생각을 한 뒤에 그 모양을 만들어 나가면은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. 또는 이렇게 우연히 여러 가지 방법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우연치 않게 그 모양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의도하진 않았지만 목표를 달성하면 그때도 여전히 짜릿한 그 아하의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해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퍼즐의 모양은 저 큐브가 정육면체 3개가 서로 한 점을 또는 한 부분을 중심으로 붙어있는 부분입니다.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느껴지시나요? 이 상태를 가지고서 만들면 이미 끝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형태로 어느 방향을 돌려도 이 가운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개의 정육면체가 지금 붙어있는 그런 형식입니다. PuzzlerGang 저 같은 경우도 맨 처음에 좀 헤매다가 이 모양을 생각을 하고 해봤더니 아주 간단하게 목표가 달성되는 그런 참 재미있는 퍼즐이었습니다. 이 퍼즐은 2018년 국제 퍼즐 디자인 대회에서 탑10에 속한 인기 퍼즐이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도 그 수많은 puzzler들로부터 굉장히 호평을 받은 퍼즐이었습니다. 그만큼 어려워야만이 멋진 퍼즐이다, 좋은 퍼즐이다 라고는 지금 볼 수 없이 상당히 독특한 해법을 적용을 하면, 그리고 깔끔한 디자인과 제작 기법을 적용을 하면 굉장히 좋은 훌륭한 퍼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퍼즐은 맞물림 퍼즐 같기도 하고 어떤 모양 만들기 퍼즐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퍼즐러갱 저의 경우에는 이걸 모양 만들기 퍼즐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큐브, 이 세 개의 정육면체의 모양을 동시에 만들어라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. 맞물림 퍼즐이라는 것은 서로 이렇게 딱 조각들을 맞물렸을 때 자연적인 힘으로는 서로 떨어지지 않고 딱 맞물려 있어야 됩니다. 그러나 이것은 자석의 힘을 빌렸기 때문에 어떤 맞물림 형태로 보기에는 좀 어려운 형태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이 자석이 없다면 분명히 밑으로 떨어지겠죠. 이 부분. 그리고 이 부분도 밑으로 떨어질 거고요. 그래서 이것은 맞물림 퍼즐보다는 모양 만들기 퍼즐 쪽이 좀 가깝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퍼즐 오늘 소개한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더욱 신기하고 재미있고 새로운 퍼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 찾아뵐 때까지 해피 퍼즐링!